글래디에이터고요. 글래디에이터는 아직 디자인이 안 바뀌었고 보시면 이렇게 그릴이 좀 길죠. 이렇게 엔진라이트도 안 들어가 있고 요것도 뭐 바뀌게 되겠죠, 언젠가는. 글래디에이터 이 모델도 할인이 많이 되고 있어서 구매하시기도 괜찮고, 또 삼천오백 씨씨 자연흡기 모델이기 때문에 저 이번에 나온 페이스리프트 랭, 저 사하라라든가 루비콘보다 승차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. 화물 차이긴 하지만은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요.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. 아무리 루비콘 페이스리프트 요게 잘 나서도 이 글래디에이터에서 글래디에이터 육 기통에서 오는 자연흡기 엔진의 여유로움과 뭐 그런 정숙성, 편안함 요런 거는 아무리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잘 났다고 해도 배기량에서 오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 글래디에이터도 할인 많이 돼서 구매하시기 좋고, 요 일반적 흰색도 많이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저 에디션처럼 이렇게 색깔 좀 있는 거 하시기도 하고요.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도 화물차이다 보니까 그 부가세 환급도 받으실 수 있고 취등록세도 조금 덜 되고 이런 점에서 되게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저 신형이랑 보면 이런 인터페이스가 많이 다르죠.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넓어지면서 송풍구도 밑으로 내려오고 전방 카메라도 생기고 화면도 훨씬 더 넓어졌고 이제 뭐 티맵도 들어가 있고 그런 점에서는 이제 신형 모델이 훨씬 더 좋고요. 확실히 구형 모델이랑 신형 모델이랑 보니까 많이 차이가 나죠. 뭐 그래도 글래디에이터 옵션이 좋은 게 이렇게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. 통, 통풍 시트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랑 뭐 스티어링 열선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요게 수동식 시트인데 신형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. 요게 또 다른 점이고, 뒷좌석은 뭐 엄청 넓은 건 아니라서 이제 뭐 모닝보다 조금 넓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뒷좌석에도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포트랑 C타입 충전 포트가 두 개나 들어가 있고요. 이백삼십 볼트 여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, 여기 armrest, 이거 내리면 armrest고요. 컵홀더랑 그리고 이렇게 쪽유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적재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요. 구-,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커버는 그냥 기본으로 달려 나오는 거고, 구매하셔서 이렇게 뭐 에스유브이처럼 이렇게 꾸민다든가 아니면은 여기다가 텐트를 올린다든가 많이 하시던데, 그렇게 뭐 구매하셔가지고 뭐 차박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다니는 거 좀 꾸며놓은 거 몇 대 보긴 했는데 그렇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차고를 올리든가 휠을 바꾼다든가 좀 쇼카처럼 등간에. 글래디에이터 이 모델도 바로 출고도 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
자, 차는 확실히 요 랭글러 중에서는 글래디에이터가 편한 것 같습니다. 루비콘이라든가 뭐 사하라보다. 저런 건 이제 이런 서비, 이런 휠이라든가 이런 거는 구매하실 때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센터에서 뭐 장착해서 나오는 거예요. 저런 휠 같은 거는 따로 구매하셔서 이제 장착돼서 나오는 거죠. 센터에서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글래디에이터도 빨간색으로 후크를 이렇게 포인트로 줬습니다. 무난하게 편하도록.